안녕하세요. 저는 메로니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피아노 타일의 그 할로윈 그림이 있었는데요. 제목은 바로 밤의 여왕입니다. 자, 한번 시도해보고요. 만약 아직 신청하시지 못한 분들은 어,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고요. 어, 오늘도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시작할게요. 여러분, 제가 과연 통과할 수 있을까요? 물론 통과해도 좋습니다. 이거 오페라 하는 것처럼 이런 소리가 나거든요. 여러분들도 이거 들어본 적 있죠? 없으면 말고요. 뭐 끝까지 도전해봐야 되거든요. 끝없는 타일까지 <laughs> 한 개 얻었습니다. 어, 죄송해요. 문으로 할게요. 일단 다이아를 한 세 개 정도 가져야 되거든요. <coughs> 잠시만요. 여러분, 제가 이 밤의 여왕을 하다가 갑자기 중간에 망한 게 있어가지고, 어, 다른 것 좀 선택해 볼게요. 어, 이 중에서 재미있는 게 뭐가 있더라. 여러분들이 한번 맞춰주세요. 특선이 있어요. 근데 이 다이아몬드가 부족해가지고, 어, 잠시만요.
어, 이, 이런 거는 하나도 없었는데. 어, 죄송해요. 배터리가 없네요. 이거 다시 해볼게요. 이거 잠시만요. 이거 무료로 할 수 있었거든요. 이게 바로 무료 세트예요.
それは未来を取り戻す物語。フェイト、グランドオーダー。
<laughs> 이거 세 개 할게요. 이거 이루마처럼 이런 것도 있어요. 왜냐하면 이거 피아노에서 한번 들어본 적 있었거든요. 이거 끝까지 도전해봐야 되거든요. 아, 너무 빨라서 어떡하죠? 여러분들 빨리 저를 위해서 응원해주세요. 이제 곧 빠를 준비가 됐는데 어, 어쩌죠? 저도 많이 이해가 안 되는데. 어씨, 죄송합니다. 이걸로 무료로 부활할 수 있었거든요. 어씨, 죄송합니다.
쉴 틈이 없죠. 무기 제작, 성문 보수, 병사들 훈련까지.
<laughs> 이거는 로드모바일이거든요.
뭐 물론 전쟁도 해야겠죠. 전략, 전쟁, 그리고 영웅, 로드모바일 지금 다운받으세요.
어쨌든 이거 한번 끌게요. <laughs> 어, 무료로 하는 게 어떨걸지. 이거 무료로 해야 되는데, 오씨. 죄송해요. 제가 제정신 나가나봐요.
어, 여기에서 할 일이 뭐가 있더라. 어, 뭐가 있지? 특선에서 한번 찾아볼게요. 이건, 이것도 무료로 할 수 있었거든요. 무료로 하는 거는 이 동영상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. 아, 죄송해요. <coughs> 아, 시작할게요. 여러분, 이건 과연 슬픈 노래인지 아니면 좋은 노래인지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돼요. 오씨, 죄송합니다.
それは未来を取り戻す物語。フェイト、グランドオーダー。
자, 시작할게요. Ready, start!
강력하게 하! 와우, 피해주고 하! 피해주고 오케이 나이스. 잘 피했다. 때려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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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붕괴 쓰리. 와, 시작부터 퀄리티가 어마무시합니다. 여러분, 기대가 마구마구 되지 않나요?
<laughs> 이거 완전 웃깁니다. 다시 할게요. <laughs> 이거 완전 슬픈 노래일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오우씨.
죄송해요. <laughs> 네, 제가 이 피아노 타일을 약간 망쳐가지고 너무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도 많이 이해해 주시고요. 어쨌든 금방 끊을게요. 안녕. 아, 맞다. 그리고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아직 구독 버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